안개. 안개. 안개 가자. 안개. 응. 안개. 응.
잘하나.
일어나, 일어나. 키워줘, 빨리. 응, 괜찮아.
여섯 마리.
어?
일곱 마리, 일곱 마리.
일곱 마리. 대야. 전복. 전복 일곱 마리. 배달. 어디? 진주? 어디로? 배달 어디로? 빨리. 울산? 울산으로. 울산으로.
무서워.
울산으로.
나 진짜 울산 한 번도 안 가봤다고 나한테 물어봐.
누구? 쫑가한테.
응.
쫑가 전복 몇 킬로?
5km.
5km. 5km 간다.
응.
응. 응. 전복 5km 간다. 먼저 배달 출발한다.
응.
어?
응.
가자, 가자.
그래.
니는 저 진주 가라, 그러면.
응.